자려고 눕기만 하면 기침이 나오고 가슴이 답답하고 불편해서 잠을 잘 못 이루시는 분들 계신가요? 단순한 감기나 불면증으로 오인하기 쉬운데요. 사실 역류성 식도염이 숨어있는 경우가 많습니다. 가슴 답답함이나 기침이 낮에는 덜한데 누우면 더 심해지는 이유는 위산이 중력의 영향을 받지 않고 위로 올라오기 때문인데요. 단순히 불면증이 아니라 위장을 편안하게 해주면 잠도 컨디션도 달라집니다. 자기 전에 해보면 좋은 지압 포인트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내관혈입니다. 손목 안쪽 두 힘줄 사이에 있고 자꾸만 두근거리거나 가슴이 답답하고 속이 울렁거리거나 기침을 할 때 사용해보세요. 다음은 중완혈입니다. 명치와 배꼽 사이에 정중앙에 있으며 자꾸만 트림이 나오거나 속이 더부룩할 때 사용해보세요. 세 번째는 단중혈입니다. 가슴 중앙 양유두 사이에 위치해 있으며 가슴이 답답해서 숨이 얕게 쉬어질 때 눌렀을 때 유난히 아픈 부분이나 살짝 튀어나와 있는 부분을 손끝으로 톡톡 두드려 보거나 지그시 눌러주세요. 지압하다 보면 한숨이 나오면서 속이 좀 가라앉는 느낌이 드실 겁니다. 명치가 답답하고 기침이 나와서 잠 못 이루는 밤, 이건 위장 때문일 수 있어요. 한의학에서는 이런 증상을 위열범폐라고 하는데요. 속에 쌓인 열이 위로만 자꾸 역상하는 상태를 의미합니다. 체열 검사를 통해 체질을 고려해서 열이 많은 상열형인지 아랫배가 찬 하한형인지를 구분하고 체질에 맞게 정확한 맞춤 처방이 조제됩니다. 증상은 똑같아도 체질에 따라 원인과 치료법은 달라야 합니다. 바쁘셔서 내원이 힘드시다고요? 비대면 진료도 가능하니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꼭 상담 받아보세요. 이수진한의원이 함께하겠습니다.